교통사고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습니다. 운전 경력 20년이든 하루에 10분만 운전하든 사고는 순간이에요. 그런데 사고가 났을 때 제일 중요한 건 순서를 아는 겁니다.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하죠. 보험회사에 전화하면 다 알아서 해주잖아요. 아니요. 순서를 잘못 밟으면 보험금도 법적 대응도 꼬입니다. 오늘은 사고가 났을 때 무엇을 어떤 순서로 해야 하는지 현장에서 바로 쓸 수 있게 알려드릴게요. 자, 사고가 나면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인명 확인입니다. 다쳤다면 우선 119와 경찰을 동시에 부르세요. 경찰 신고가 없으면 나중에 교통사고로 인정되지 않아 운전자보험 청구가 막힐 수도 있습니다. 그 다음 해야 할 건 현장 기록입니다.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을 때는 차량 전체, 파손 부위, 도로 표지판과 신호, 상대 차량 번호판, 이 네 가지를 꼭 담아야 합니다. 이게 나중에 형사 합의나 과실 비율 산정 때 가장 중요한 증거가 됩니다. 대부분의 분들이 보험사 먼저 연락해야죠 라고 하시지만 그건 두 번째 단계입니다. 경찰 신고가 먼저인 이유는 사고 경위에 객관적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예요. 신고 후에야 사고 접수 번호가 생성되고 이게 있어야 나중에 운전자 보험에 형사합의금, 변호사 비용, 벌금 담보까지 청구할 수 있습니다. 즉 경찰 신고 없이 보험사에만 연락하면 형사사건으로 분류되지 않아서 청구 불가가 될 수 있습니다. 정리하면 119, 그 다음 경찰, 그 다음 보험사 순서입니다. 자, 이 순서만 지켜도 절반은 해결이 됩니다. 경찰 조사 후 형사 입건 여부가 결정되는데요. 여기서 갈립니다. 단순 접촉사고라면 민사처리, 사람이 다친 사고, 치상이라면 이건 형사사건입니다. 형사사건으로 분류되면 그때부터는 운전자 보험의 보장 영역이 작동을 하는데요. 즉 형사합의금, 벌금, 변호사 비용이 이 단계에서 쓰이는 겁니다. 많은 분들이 헷갈리세요. 운전자 보험이면 접촉사고도 다 되는 거 아닌가요? 아닙니다. 사람이 다친 사고, 즉 치상사고부터 보장이에요. 이걸 몰라서 청구 반려되는 사례가 정말 많습니다. 형사 입건이 되면 제일 먼저 변호사 선임을 해야 합니다. 이때 운전자 보험의 변호사 선임비 담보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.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보험사에 바로 전화해서 변호사 선임비 담보 청구하고 싶다라고 말을 하시면 보험사 지정 변호사 리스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은 피해자 합의금 협의입니다. 형사 합의금은 대체로 치상 정도에 따라 1,000만 원에서 5천만 원까지 올라갑니다.
운전자 보험의 형사합의금 담보가 아주 실질적으로 사용됩니다. 자, 이 두 가지가 운전자 보험이 자동차 보험과 다른 이유예요. 자동차 보험은 피해자 치료비만, 운전자 보험은 가해자인 나의 법적 비용을 커버하죠. 자, 모든 절차가 끝났다면 이제 보험금 청구를 해야 합니다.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서류 정리 순서예요. 운전자 보험 청구 시에 필요한 서류들은 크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, 경찰 조사 결과 확인서. 두 번째, 형사 합의서. 세 번째, 판결문 또는 기소유예서. 네 번째, 변호사 비용 영수증. 이 네 가지를 꼭 챙겨야 보험금 청구가 지연되지 않습니다. 보험사는 통상 7일에서 14일 내에 지급하지만 서류가 빠지면 몇 주씩 지연되기도 합니다. 사고는 갑작스럽게 오지만 대응은 준비된 사람만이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 말씀드린 이 순서 꼭 기억하세요. 인명 확인, 경찰 신고, 보험사 연락, 형사 여부 확인, 변호사 합의금 청구. 자, 이 순서를 아는 것만으로도 사고 후 대응력은 완전히 달라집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운전자 보험 이 특약은 꼭 챙기시길 바란다 라는 핵심 담보 정리편으로 이어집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.